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예, 상대 나르 나왔고요. 자, 라인을 최대한 밀어보겠습니다. 자, 나르 같은 경우에는 라인을 밀어야 조금이라도 덜 맞기 때문에 일단 라인을 밀 수 있으면 최대한 밀어보겠습니다. 자, 부시로 숨어가지고 최대한 짤짤이 피해주면서, 그렇지. 아우, 그렇지. 자, 하나 빼고 다 먹었죠? 개이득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녹터댕님 벌써 2kill 너무 좋고.
수없이 많은 가능이 주어진다면
자, 갑자기 저한테 앵겨 붙을 수도 있기 때문에 거리 유지 야무지게 해주면서,
가끔
자, 다시 라인을 밀면서 파밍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꼬맹이 나르 같은 경우에는 라클이 더럽게 느리기 때문에 라인을 빨리빨리 밀 수 있으면은 견제를 덜 당할 수가 있죠.
사람 시간이지.
대포 먹어주면서, 자, 여기까지. 오, 그렇지. 자, 일단 미드 정글이 잘하니까 뭐 저한테 로밍 올 일은 없긴 하겠네요. 일단 너무 마음이 편하고. 자, 이러면은 예, 들어 누워서 버스만 타면 되겠네요. 자, 메가나르 앵겨 붙는 거 살짝 조심해 주면서 요거까지 먹고 개같이 도망가 줍니다.
슬픔이 사라진다면
자, 아무것도 하지 마. 뭐 하려고 하지 마. 예, 어떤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어떤 감독님이 뭐 하려고 하지 마라는 명언을 남겼죠. 김정균 감독님이었나? 뭐 아무튼. 자, 우리 편이 잘할 때는 예, 뭐 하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괜히 버스 기사를 폭행하면은 절대 안 되겠죠. 예, 야무지게 파밍만 해주면서, 예, 대충 사리면서 파밍만 하다가 나중 가가지고 원딜한테 궁 한 번만 맞추면은 2인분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좀 bottom이 터지면 안 되는데. 자, 그렇지. 파밍 깔끔하죠?
잠시 쉬고 나서 적의 공격을 다시 시작하겠어.
자, 일단 나르보다 CS 앞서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굉장히 만족스러운 라인전을 하고 있습니다. 애초에 뭐 제가 저거를 때려잡을 거란 생각은 1도 하지 않았고요. CS 조금 더 먹은 것만 해도 개이득이다. 자, 대충 하고 집에 한번 갔다 옵시다. 아우, 용까지. 정글이 너무 잘하고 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러면은 유충만 합류해주면은 유충까지 먹고 바로 오브젝트 2개. 자, 깔짝. 예, 상대가 만만치 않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네요. 예, 나름의 성과는 있었습니다.
내 세계랄까.
자, 쉴드로 막아주면서 덜 아프게 맞아주면서. 자, 라클 빨리 하고 바로 유충. 뭐야, 유충 벌써 다 먹었네? 쭉 들어가 주면서 거리 조절이 상당히 야무진 친구네요. 자, 메가나르 거의 다 빠졌죠? 한번 싸워봅시다, 이제. 자, 깔짝. 바로 지금! 까비! 자, 걸렸죠? 평! 제발! 까비. 자, 다시 한번 상대의 무빙이 예사롭지 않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도 저를 이제 함부로 보지 못하게 본때를 보여줬기 때문에 포탑골드를 뜯으면 그만이다. 이게 안 뜯어지네.
이 가면에 누가 있었는지.
자, 뭐야 이거 벌써 집을 갔다 온 거야? 그렇지, 쉴드로 막아주면서 대포 먹어주면서 쭉 들어가서 깔짝 깔짝 싹 빠져주면서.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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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못했다. 자, 이제 흠낫 나온 요네 이거 라인 유지력 말 안 되거든요. 이제 라인 긁을 때마다 체력이 야무지게 차기 때문에 이제 짤짤이 딜교를 해도 전혀 두려울 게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선생님들. 자, 이제 자신있게 들이대. 자, 흠낫 있는 요네 자신있게 들이대.
여기 쭉 들어가서 살짝 긁어주면서, 예, 기분 나쁘게 볼따구를 한 대씩 이제 톡톡 건드리면서 도망을 가줍니다. 살짝 긁어주면서, 자, 메가나르 살짝 조심. 살짝 긁어주면서 개빡치겠죠?
이상한
자, 와드 박으면서 메가나르 빠질 때까지 살짝 기다려주면서 쉴드로 막아주면서 살짝 긁어주면서. 아, 이 자식 싸울 생각이 없네 이거. 예, 당연하긴 하죠. 꼬맹이일 때 싸우면 요네가 유리하고, 예, 메가일 때는 제가 불리하니까 서로 안 싸우는 게 정배다. 깔짝 긁어주면서 포탑골도 너무 달달하고. 자, 일단 CS 더 많이 먹고 있기 때문에 급할 거는 없긴 합니다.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잠깐만, 녹턴 형님 한번 오나? 바로 지금! 녹턴 형님! 제발! 슛! 그렇지! 킬딸 너무 달달하고. 아, 타이밍 좋았습니다, 녹턴 형님. 자, 이러면은 또 유충 공짜죠. 플러스 포탑골드까지 야무지게 챙겨주면서. 그렇지. 역시 top은 정글 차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만약에 방금 날아온 녹턴이 우리 편이 아니라 상대편이었다면 제가 개같이 털리면서 나르가 포탑골드 채굴을 하면서 저는 또 울면서 다음 판을 기약을 해야 되겠죠. 그렇지. 유충 너무 좋고 포탑골드 너무 좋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요네 개사기 챔프. 이렇게 오래 활동을 했는데 풀피에다가 마나도 필요 없고 포탑골도 다 뜯어주면서 너무 좋고, 때릴 거는 다 때리고 맞을 거는 하나도 안 맞고 개이득. 예, 개사기 챔프네요. 요네 하셔야겠죠?
나는 것만 같아.
자, 100원만 더 벌고 몰락 뽑아오겠습니다. 요번 라인까지만 딱 먹고 메가 나를 때 죽지만 않으면 개이득이죠. 자, 미리 쭉 나가서 요거까지 먹어주고 돌아가면 어쩔 건데 아무것도 못하죠. 자, 여기서 집 갔다 오면은 몰락이 바로 나오면서, 자, 게임 끝났죠? 자, 안 빼면 죽는다. 안 빼면 죽는다. 그렇지, 빼야지. 포탑골드 주면 안 돼, 주면 안 돼. 그렇지, 포탑골드 지켜주면서. 너무 이기적이고.
자, 이제 몰락다운 요네, 예, 몰락다운 이렐리아만큼은 아니지만, 예, 상당히 야비하고 강력한 챔프죠. 예, 이제는 쳐맞아도 한 라인만 밀면 체력이 다 회복된다. 쭉 들어가 주면서 여기서 갑자기 궁을 써버린다면, 그렇지, 녹턴 형님 좋은 타이밍입니다. 그림 좋다 이거. 아, 그렇지, 애쉬 나이스 샷. 와, 이걸 어떻게 맞췄누? 드세요, 드세요. 야, 양보의 미덕까지 참정글러다. 진정한 참정글러네요. 자, 서로 막타를 양보하려는 아름다운 모습. 예, 과연 이것이 21세기 협곡에서 일어날 수 있는, 예, 그런 아름다운 사례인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Bottom 개털렸고,
사냥
스코어가 왜 이런가 했더니 우리 서폿이 개털렸네. 큰일인데, 제가 요네를 할 때 이기려면은 우리 팀의 전라인이 다 이기고 있어야 되거든요. 예, 저는 이제 25분 넘어가면은 이제 거의 사람 구실을 못하기 때문에 캐리력이 없습니다.
가릴
우리 팀이 다 해줘야 되는데 큰일 났네.
파괴되었습니다.
자, 시야 체크해주면서 반가웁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자, 서위 탄다 플딱아재. 여성만 보면 참지를 못하고 개같이 달려가는 모습. 이게 진정한 야수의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것이 바로 레이디 퍼스트 정신이다. 아, 가자 가자. 자, 일단은 Q 장전해놓고, 아, 잠깐만요. 녹턴 형님 너무 빨리 날아간 거 아닙니까 이거? 잠시만요. 바이! 바이도 여자죠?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 그렇지! 잠깐만, 아지르는 여자가 아니죠? 아, 잠깐만요. 아, 카르마 먼저 잡았어야 되는데. 아, 아지르한테 어그로 끌렸네. 아, 상당히 레이디 퍼스트 정신을, 예, 훼손시키고 말았네요. 녹턴 형님 제발. 아! 자, 일단 카르마 플래시는 뺐고요. 아니, 항복 안 돼, 안 돼. 나 이제 시작이야. 나 이제 재미 보고 있는데 항복 안 돼. 자, 애쉬 뒤 봐주면서 안 들어오나요? 아, 바이 이걸 안 들어온다고. 이런 쫄보자식. 뒤에 있는 거를 몰랐을 텐데. 슛! 살짝 긁어주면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군이
나만 아니면 돼. <laughs> 애쉬 언니 미안하다. 나만 아니면 돼.
아, 이거 본의 아니게 우리 애쉬 언니를 낚아버렸네요. 자, 타이밍 맞춰가지고 바로 지금 사일 형님 빨리 빨리 스턴 연계. 그렇지 그렇지. 너무 깔끔했고 Q 장전해주면서 슛.
전장을
닭대가리 일로 오시고 평 평 평 평. 제발! 아! 제발 녹턴 형님 마무리 좀. 그렇지.
처치했습니다.
이즈리얼 이즈리얼. 아! 제발 이즈리얼 제발. 그렇지. 잡았죠? 다 잡았죠? 다 잡았죠? 제발 다 잡았다고 얘기해줘. 제발. 그렇지. 아! 이게 바로 PACM 폴타가제도 캐리 머신의 요네다. 이걸 이기네요. 말이 안 되네요. <laughs> 인생 요네 또 나왔다. 예, 살다 보니 이런 날도 있네. 자, 뒤봐줍시다. 아, 이거 위험한데, 좁은 지역. 잠깐만요. 좁은 지역 위험한데? 이즈리얼 딱 걸렸죠? 제발! 곱게 가자. 그렇지. 아지르 일로 오시고. 됐다, 됐다. 자, 아타칸, 아타칸. 됐다, 됐다. 아! 그걸 사일 형님이 먹으면 조금 서운한데? 그렇지, 사일 형님. 시야 확보 너무 좋고. 다 잡았죠? 다 잡았죠? 제발! 아, 이게. 잠깐만요. 아지르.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둘기, 그렇지. 아, 이거 에어본만 띄웠으면 잡는 건데, 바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를. 아, 너무 아쉬운데.
학살 중
됐다, 됐다. 그렇지. 됐다, 됐다. 빼자, 빼자. 빼면 게이득. 빼면 게이득. 제발.
흔들리지 말아요.
잠깐만, 애쉬. 그거 잡으면 애들 다 애쉬 잡으러 올 텐데.
처치했습니다.
됐다, 됐다. 됐다. 이 정도면 됐다. 게이득이네요. 아, 잠깐만. 나르는 아닌 것 같은데, 진짜.